벼랑 끝에 선 금보에게 선택권이란 존재하지 않았고
거절할 이유가 전혀 없다.
지갑의 주인이 되기로 하죠.
나는 돈이 필요하니까.
지갑수와 계약한 다음 날
왜 이러냐? 아, 언제 정신 차릴래? 아, 이젠 좀 차리자. 어? 할 일 없으면 담배나 사와 새끼야.
자신을 괴롭히는 악덕 상사에게 죽방을 날려버리는 금보.
그...
맞은 게 억울하면 고소하든가.
사직서를 던져버리는데
오늘부터 나는 백수다. 그렇게 바랐던 돈 많은 백수. 이제 돈 많은 백수 라이프를 즐기러 갈 것이다.
아픈 누나를 위해 병원에 들른 금보.
이게 다 뭐야?
누나가 초밥 좋아하니까 얼른 먹어봐.
네가 돈이 어디 있어서 삼만 원은 넘어 보이는데.
오십 배는 더 비싼 호텔 스시야.
천은하님, 전실 신청하셨죠?
망설임 없이 특실 비용을 지불하죠.
세상에.
이제 여기서 치료받아.
뭐? 미쳤어?
이 몸은 이만 자네.
금보가 다음으로 발걸음을 옮긴 곳은 백화점 명품 매장.
오?
어?
카나야로.
어이, 청뚝대, 이게 얼마만이야?
그곳에서 우연히 학창시절 자신을 괴롭히던 동창 진일석을 마주하게 되는데.